좋은 아침 성경 일독 캠페인 이 정도의
이 정도는 알고 가자.
자, 오늘 여러분 읽으실 성경 본문은 열왕기상 오 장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오 장부터 십 장까지입니까?
그렇죠.
네.
열왕기상 오 장부터 구 장까지죠. 예, 오 장부터 구 장까지인데요.
네, 구 장까지. 네.
예, 솔로몬이 이제 드디어 왕이 되었고, 왕이 된 솔로몬이 어떻게 다스려 나가는가에 대한 이야기죠. 아, 자, 안타까운 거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솔로몬에 대한 평가가 생각보다 박해요.
네.
우리가 생각할 때 솔로몬 정말 좋은 왕이지 않나, 지혜로운 왕이고 성전을 건축한 무엇보다 그런 왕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열왕기상 저희가 이제 오늘은 구 장까지 읽겠지만 어, 내일 읽는 것까지 해서 십일 장의 마지막, 이제 솔로몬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십일 장 육 절에서 솔로몬은 그 아비 다윗과 같지 않고 여호와 앞에 악을 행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음. 네.
솔로몬이 악을 행한 모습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는 역시나 이방인 여인들과 결혼을 함으로써 어, <laughs> 이게 좀 많이 숫자가 굉장한데요.
아, 예.
후궁이 칠백 명이고 첩이 삼백 명이었다.
아, 예.
분명히 율법에서 왕이, 왕이 만약에 있다면 왕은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천 명이나 되는 아내, 이, 이 천 명쯤 되면은 아시겠지만 이건 더 이상, 어, 실제로 결혼 생활이 가능한 명수가 아니죠.
음. 네. 음. 그렇죠.
이거는 뭐냐면 이 결혼이라는 제도를 다른 나라와의 어떤 동맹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일반적인 국가라면 이게 지혜로운 방법일 수는 있겠지만 결혼이라는 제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인간에게 내리신 가장 그 첫째 명령이거든요.
예. 신성한 제도죠, 진짜.
그렇죠. 그런데 그걸 이렇게 정적으로 활용하는 게 일반적인 세속 국가에서는 지혜로운 일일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악한 모습이거든요.
음. 음. 음.
더더군다나 그 결과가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그 여인들을 위해서, 우리는 보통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다라고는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네.
솔로몬은 그 성전 바로 앞에 같은 예루살렘에다가 이방 여인들을 위해서 이방신의 신전들을 지었습니다. 이방신의 산당들을, 모압의 여인을 위해 그모스를 위한 산당을 짓고요. 애굽의 공주를 위해서 또 애굽의 신들을 위한 신전을 짓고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도 결국 좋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오늘 읽을 부분에서도요, 그런 부분들이 막 나쁘기만 하다, 좋기만 하다 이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비교적 드러나는데요. 예를 들면 오 장에서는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짓기 시작할 때 두로 왕 히람이, 두로라고 하면 레바논입니다. 지금의 레바논 지역에 지금 레바논이란 나라가 있는 곳에 구약에서 두로와 시돈이라는 도시국가가 있는 건데요.
음.
레바논 하면 딱 떠오르실 게 여러분 백향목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 지역에서 가장 좋은 수입산, 왜 저희도 뭐 가구에 쓰는 원목 수입산 쓰고 이러지 않습니까? 가장 좋은 나무죠. 두로왕 히람이 그걸 보내줍니다. 그래서 성전을 짓게 되는데요.
이때 뭐 일꾼이 삼만 명, 짐꾼이 칠만 명, 돌 뜨는 자가 팔만 명 막 이렇게 동원되거든요.
음.
어마어마한 사람의 숫자가 동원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요 쭉 공사 이야기예요. 계속 성전을 짓고요. 그리고 왕궁을 짓고요. 성전 칠 년, 왕궁 십삼 년, 그 외에도 뭐 하소를 만들고요. 므깃도를 만들고요. 게셀을 만들고요. 계속해서 대규모 공사를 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 뭐가 많이 소요되냐면 여기에 당장 드러나진 않지만 돈이 많이 소요되고요. 노동력이 많이 소요됩니다. 이 문제가요. 이때 노동으로 동원된 사람들이 아, 주님의 성전을 지으니까 기쁨으로 해야겠다. 또 솔로몬의 왕궁을 지으니까 기쁨으로 해야겠다. 이랬을까요?
음.
사실 그렇지 않았어요.
네.
왜냐하면 그걸 저희가 알 수 있는 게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됐을 때 이스라엘의 이 장로들이 르호보암에게 요청한 게 당신의 아버지는 우리에게 너무나 무거운 강제 노역을 시켰습니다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강제 노역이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끼기에는.
음.
뭐 실제야 어쨌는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러니까 솔로몬은요 어떤 의미에서는 정말 하나님을 위한 열정으로 성전을 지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마음속에 어떻게 보면 어 뭐랄까요 큰 걸 좋아하는 마음도 없었다고 볼 수 없는 거죠.
네.
특히 성전을 지은 것보다 자기 왕궁을 지은 것이 이 두 배 가까이 칠, 성전 칠 년인데 왕궁 십삼 년 걸리거든요.
음.
더더군다나 사실 공사 기간은 성전이 긴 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성전은요, 공사를 할 때 성전 안에서 큰 소리를 내지 않기 위해서 성전 밖에서 다 돌을 깨트린 다음에 다 돌을 만들어 온 다음에 성전에 가지고 와서 조용히 조립만 했어요. 왜 이렇게 조용히 해야 되냐면 성전에서는 상번제라고 해서 매일 드려지는 번제가 공사 기간 중에도 이어져야 되거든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성전 공사는 다른 공사에 비해 기간이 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왕궁 공사가 두 배 가까이 길었다는 거는요. 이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지만 어떤 의미에서 조금은 허영이 있는 사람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음, 음.
그런 모습이 열왕기에는 많이 드러납니다.
네. 음.
제가 이제 어제 드렸던 말씀이 왜, 왜 이렇게 솔로몬을 나쁘게 또 왜 열왕기 전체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렇게 안 좋게 묘사하고 있는가. 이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 먼저 읽다 보니까 열왕기만 읽으면 솔로몬이 정말 몹쓸 사람처럼 <laughs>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음, 음.
때로는. 그런데요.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또 뒤에 역대를 저희가 같은 시기의 역사를 읽을 건데 역대하에서 솔로몬이 나오거든요.
네.
그런데 거기서는 솔로몬은 위대한 왕으로 나와요.
어.
성전을 지은 일에 대해서도 열왕기상에서는요.
음.
오늘 저희가 읽으실 부분을 보면 예를 들면 육 장에서도 그렇고요. 또 팔 장에서도 그렇고 솔로몬이 기도를 해요. 하나님, 제가 성전을 이렇게 지을 테니 하나님 이곳에 계시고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대답이 똑같아요. 육 장 십이 절도 똑같고요. 팔 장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성전을 지었지만 네가 성전을 지었는데 뭐 그걸 잘했다 못했다라고 말씀하시기보다는 네가 이제부터 네 아버지 다윗과 같이 내 말을 잘 따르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너의 날이 크지, 크겠고 그러나 네가 내 말을 순종치 않고 율법을 지키지 않고 그리고 우스기면 네가 지은 이 성전이라도 내가 내어버리겠다.
음.
네가 성전을 아무리 크게 지었더라도 성전 담이 벽이 이렇게 높을지라도 내가 부셔버리겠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사실 성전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똑같은 거예요.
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면 복을 받고 잘 따르지 않으면 벌을 받고 똑같은 거거든요.
네, 네. 그러네요. 음.
성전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이게 두 번이나 반복된단 말이죠. 그런데 역대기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역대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솔로몬 편에서 솔로몬을 지켜주시겠다는 것처럼 말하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성경은 오류일까요?
음.
그보다는요, 강조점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시기를 서술한 책이 두 권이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열왕기, 역대기. 어떤 강조점이 다르냐면요. 열왕기는 끝이 어디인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열왕기는 마지막에 열왕기 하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면서 끝나요.
네.
그러니까 열왕기가 쓰여진 시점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있는 중입니다.
음.
그렇죠? 이게요, 열왕기뿐 아니라 저희가 여호수아에서부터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때는 지명이 이거였는데 지금은 지명이 이렇다라는 식으로 말씀드렸었어요.
예, 예.
이게 여러 번 나옵니다.
음.
그때는 지명이 이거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부르고 그때 이걸 했는데 지금까지도 이게 남아있다. 뭐 이런 표현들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말하는 지금이 바로 아마도 이 여호수아부터 열왕기까지는요. 다 함께 기록으로 남게 되는 것. 물론 구전으로는 그 전부터 있었겠지만 기록으로 남게 되는 것은 포로기예요.
음.
바벨론 포로기. 그에 비해서 역대기는요. 마지막에 어디까지 나가냐면요. 포로 귀환 이후까지가 나와요.
음.
그리고 역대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은 에스라서의 일 장 일 절로 이어져서요. 에스라 느헤미야까지, 그러니까 포로 귀환 이후 한참 후까지 이어집니다. 역대기는 포로 귀환 한참 후에 쓰여진 책이에요.
네.
요 차이가 뭘 만드냐면요. 이 글을 쓰는 목적이 달라집니다.
음, 음.
일단 일 차적인 독자는 우리들이 아니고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열왕기는요. 포로로 잡혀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원래 하나님이 택하신 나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셔서 다윗의 이 장막을 무너뜨리지 않으신다고 하셨는데 다윗의 이 가문을 무너뜨리지 않으신다고 하셨는데 왜 우리가 망했을까?
음, 음.
이게 바로 열왕기를 저술한 목적이에요.
아.
여호수아부터 열왕기의 저술 목적은 명백하게 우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가에 맞춰져 있습니다.
음. 안 그래도 죄를 많이 하겠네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예. 예.
우리가 죄를 지었다. 이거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음.
우리가 잘못했다. 그래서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특히 남유다의 왕들 중에는 선한 왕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솔로몬도 선한 측면도 있고 악한 측면도 있을 때 열왕기는요. 악한 측면을 강력하게 부각합니다.
음.
솔로몬도 잘못했고 다윗도 <laughs> 잘한 것만 있진 않고요.
네.
심지어 나머지 왕들은요. 이 열왕기 상에서 가장 긴 분량을 차지하는 왕은요. 솔로몬과 그리고 또 한 명이 있다면 아합이에요.
어.
열왕기상은요, 사실 여러 명의 왕이 나오는 것 같지만 솔로몬 이야기, 그리고 중간에 여러 명의 왕이 훅훅 지나가고 아합 이야기, 이렇게 두 왕이에요.
음. 네. 음.
솔로몬으로 시작해서 아합으로 끝나죠. 아합이 누굽니까? 가장 나쁜 왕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이 열왕기는 우리가 왜 이렇게 망했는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음.
우리가 회개해서 돌아가면 그러나 언제든 주님은 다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다. 주님이 우리를 버린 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버린 거다. 그러니 주님께로 돌아가자.
음. 네.
이게 바로 열왕기의 저술 목적이라면요.
음.
역대기는요, 이제 포로에서 하나님이 귀환시켜 주셨어요. 하나님이 다시금 이스라엘의 손을 잡아주셨어요. 그런데 저희가 에스라, 느헤미야서, 또 학개, 말라기, 스가랴 이런 그 시기의 책들을 보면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요. 백성들이 패배주의에 빠져 있어요.
음.
우린 안 돼. 우린 이제 망했어. 우리는 이거 뭐야 이게 이스라, 예루살렘은 다 무너져 버렸고 폐허가 된 데서 우리는 지금 농사나 짓고 살고 있지만 농사도 잘 안 되고 하나님은 우리를 버린 것 같아. 막 이런 패배주의에 빠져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역대기가 보여주고 싶은 건 뭐냐면요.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이거거든요.
음.
그래서 역대기는요. 아담부터 시작해요.
네.
아담의 족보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오면서 가장 위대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비춥니다.
음. 아.
그래서 똑같은 동시대를 비추지만 열왕기에서는 아합이 강조되는 그 시점에 역대기에서는 유다왕 여호사밧을 비롯해서 유다의 선한 왕들 막 기도해가지고 멋있는 기도를 해서 나라를 외적으로부터 구해낸 왕들의 이야기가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음. 아.
실제 역사엔 이 두 가지가 다 있었던 거죠. 그렇죠?
네네.
그런데 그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전하시고자 하는 또 이 기록자들의 뜻이 있기 때문에 각각의 강조점에 맞추어서 기록이 된 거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가 모두 우리의 귀한 성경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이죠.
음. 네.
물론 우리가 때로는 열왕기를 읽으며 통회 자복할 필요도 있고 때로는 역대기를 읽으며 우리를 향하신 이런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있었구나라고 생각할 필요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우리 신앙생활에 필요하겠고요.
네.
특별히 각각의 성경을 읽을 때 이 성경을 주신 의도에 맞추어서 우리가 읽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열왕기를 읽으면서는 이 나쁜 왕들 이렇게 읽지 마시고요.
음.
솔로몬의 잘못을 보면서도 이 위대한 솔로몬조차 이랬다면 나야 나야 어쩌겠는가 하면서 회개하면서 읽고요.
음.
또 역대기를 읽을 때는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구나 느끼면서 자부심을 가지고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여러분 성경 읽으실 본문은 열왕기상 오 장 더 구 장까지 읽으시고 읽었어요.
오 장부터 구 장까지입니다.
출석 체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